역시 언제 봬도 멋진 분입니다. 오승근 씨 반갑습니다.
김자옥 씨랑 지금도 뭐 그럼요, 신혼처럼 사시잖아요.
신혼처럼 사세요. 항상 저는 항상 뵈면 너무 부러운 게 식사 자리 끝나고 가시면서 항상 손잡고 가시고. 네.
김자옥 씨가 오승근 씨 집 들어오시잖아요.
네.
숨바꼭질 하신대요.
어머. 아유, 거짓말.
진짜예요. 집에서 숨어 계세요.
아, 예전에.
예전에.
요새는 안 숨으세요?
지금은 힘이 들어봐.
그럼 찾아요?
찾아야지. 그러면 안 찾으면 어떡해. 집안에서
잠깐만. 야, 요거 안 찾는 것도 괜찮겠는데요?
안 찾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
여보 좀 숨어봐. 내가 안 찾게. 야, 요거 괜찮은데?
아니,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요. 오늘도 또 숨었겠지 생각하고 아무 없는 줄 알고 안 찾았어 그냥.
안 찾으신 네.
그랬더니 한 5분 있다가 땀을 삐삐 흘리면서
뭐야.
까꿍 그러더라고.
아빠 뭐야? 네, 저희가 안 봐도 돼요.
선생님하고 저하고 그 처남댁 될 뻔도 했어요. 왜냐하면 그 90년대 초반에 그 처남이 김태국 아나운서시잖아요.
예.
네, 스본부에. 근데 그 김자옥 선생님께서 제가 마음에 들어갖고 그렇게 불러다 고기도 사주시고 내 동생 어떠냐고 그랬던 일화가 있어요. 아무도 모르는 일화인데 정말.
아니, 근데 윤영미 씨는 정말 여기 나온 모든 분들과 뭔가 인연의 고리가 있으시네요.
저한테 막 후덕하다고.
열정이에요.
네, 후덕하고.
좋아요.
아나운서 중에 제일
아까 기다리실 때요.
네.
기다리실 때 여기 처음 나와서 그렇게 떨리시다고 그러시더니 안 떨렸으면 여기를 뒤집어 엎을 뻔했어요.
지금 심장 소리가 막 들리죠?
저분이 뒤집어 엎고도 남을 뿐입니다.
아니
저 김자옥 씨가 옛날에 그 공주는 외로워할 때 공주옷 많이 입으셨었잖아요.
예.
마지막 공주 김자옥 씨입니다. 박수.
그 패션 마음에 드셨어요?
생각도 못했죠, 그거는. 생각도 못했는데 그런 드레스를 입고 나오니까 참 또 괜찮은 것 같아요, 또 그때 당시에는 또.
귀여우셨잖아요.
워낙 이제 아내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가 다 아는데 집안 인테리어 할 때 한 가지 불만이었었던 게 있었다면서요?
네.
하여튼 내 사진은 하나도 없고 자기 사진만 다 걸어놨어.
집에?
<laughs> 액자에다.
소녀예요.
네, 소녀.
소녀예요, 소녀.
같이 했지만 식사하실 때도 뭐 하나 맛있는 거 드시면
애기.
감탄사가.
네.
그 이걸 너무 맛있다가 아니라 그 맛있다도 경실아, 이거 정말 맛있잖니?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냐?
진짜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자옥이는 애교. 천상 여자예요.
아, 쓰러집니다.
그 우리가 그렇게 못해요, 우리는. 그러니 남자들이 살살 녹을 수밖에 없어.
네. 정말. 하시는 거죠?
이러면요.
지금 예.
어떻게 한다고? 김자옥 씨 어떻게 하신다고요?
언니 오랜만.
이번에 또 오랜만에 새 노래가 나왔다면서요?
지금 얘기하는 주제에서 딱 맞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.
어떤 노래인데요?
내 나이가 어때서. 들이대는 노래니까.
제목이 딱이거든요.
예.
세바퀴 맞네요.
네.
한번 들어볼까요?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네, 감사합니다.
완전 진짜. 몸도 풀리는데 끝나네요.
진짜 열심히. 어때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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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나이라 걱정해.
아, 오늘 제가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. 이 바람 버리고 몸개그를 하려 때문에.
아니, 어떻게 조권 씨가 말 한마디 했다고 오늘 많이 젊어졌어요.
뒤에 땀을 열정적으로 흘리시면서.
아니, 저는 안 늙을 줄 알고 우리 보고 올드하대잖아.
아.